마리네이더라고? 나 이렇게 자세하게 요리 안 해. 얘가 이거다. 얘가 이거.
뭐 찾으세요?
후라이팬이 어딨지?
후라이팬? 놔줄게. 본 것 같기도 하고.
아,
지금 계속 서성거리고 계셔.
타이밍을
프라이팬 여러 개 나오겠네요.
온갖 프라이팬 다 나오겠다.
후라이팬? 네.
여기 있는
프라이팬 여기 이쪽에.
여기 있을까?
네.
아, 여기 있다.
뭐 하시려고요? 뭐 하시려고요?
오이를
응.
이거를 한 번만 물에 닦고.
자꾸 시선이 한쪽으로만 가네요.
그런 것 같아.
그러니까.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방금 뭐예요?
지금 로제 파 이것도 먹는 거예요? 파스타도 먹는 거예요?
네, 그렇게 하려고요.
아, 아, 네.
시즈닝.
오.
은근슬쩍 지금 자리를
라인 나왔어. 어떻게 바로 지금 또 따라왔어?
다시 갔어.
어떡해.
어,
저거 자연스러운 척하면서 가는 거 힘들단 말이야.
아.
이게 뭘까요?
저는 브래드 씨가 제일 궁금한 것 같아요. 이제 외모적으로는 제 이상형에 제일 적합해가지고.
적극적이시네.
그래, 이거 어떻게 보면 시작이야, 지금.
감바스 여기 어때요?
저, 아, 네, 좋아요.
아, 괜찮아요?
네.
감바스 이쪽에서 할까요? 왜냐면 여기는 들어오거든요. 아, 감바스 말고 여기 걸려고요?
네네.
아, 옮기실 거예요?
네.
이대로 안 가져가고? 괜히 옮겼네, 이거를. 저 이대로 낼 줄 알고.
들고 나가면 되는 건가요?
아니요, 이거 옮기려고요.
아.
아, 용기 내서 말씀하신 것 같은데. 근데 라미님 계속 의식하셔.
하실래요, 직접?
네.
네. 직접 하신 거니까 또. 하실래요, 직접?
네.
눈빛이 뭐.
직접 하신 거니까.
답답해, 말 좀 해, 브래드.
이걸 그냥 구우면 안 될까요?
아, 네,
안 될까? 안 될까요? 네.
아, 근데 이거 다 망가질까 봐 아쉬운데.
됐어요.
눈으로 탔으면 됐어요.
조심하세요. 튀겨요. 조심하세요.
제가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laughs> 그죠?
사실 저러면 미켈 씨도 이미 눈치챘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치.
네.
이게 그냥 평온하게 요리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저분들 안에서는 예.
도와드릴까요?
아, 아 그럼 이걸 끼세요.
어, 감사합니다.
네.
눈이 바빠, 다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안에 물이 들어가서 더 그렇구나. 좀 드셨어요, 음식?
아, 네. 네, 사실 많이 먹지 않았어요.
다들 거의- 저도요.
그럼 어디 어디 사신다고 하셨죠?
저는 서울 쪽 살아요.
저기요.
뭐 도와드릴까요? 손이 놀고 있어가지고.
어?
닦아드릴까 한번?
어, 그것도 좋은 생각인데 옆에다가 잠깐 놔두면 좋을 것 같아요.
닦아서 넣.
물,
떠, 떨어질 것 같아서.
아, 인원이 많으니까 설거지가.
어머, 두 분이서 같이 하시네.
역시 빠른 건 없죠.
뭐 찾아요?
아니 그 닦을 거 있나 봤어요.
아,
약간 썸머님 계신 곳에 미켈님은 무조건 계시네.
맞아.
음.
왠지 떡볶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좋아요.
그죠?
네. 왜 그렇게 생각하셨지?
관상을 좀 보거든요.
<laughs> 떡볶이 좋아할 관상인가요?
음, 근데 약간
네.
엽떡 시키고 후회하는 스타일이야. 양이 너무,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 맞아요. 맞아요.
그지?
정확해.
어떡해. 브래드는 지금 속이 타들어가고 있는데.
저도 떡볶이 좋아합니다. 이렇게 하세요.
지금 보여요? 브래드님 귀가 엄청 커져 있어요. 온통 이쪽에 신경이 써 있는.
그치.
너무 맛있는데 항상 남겨가지고 못 시켜 먹어.
음, 맞아. 혼자 먹을 수 있는 양이 아니죠.
네. 떡볶이 좋아하세요?
네, 저는 소울 푸드 떡볶이.
오.
아, 떡볶이 엄청 좋아하시는구나.
떡볶이 좋아하면은 여자들이 좋아하잖아요.
아, 그래요?
네.
약간 그거잖아요. 남자들은 돈가스.
아, 맞아.
돈가스 좋아하고.
돈가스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야?
어머, 어머, 어떡해.
나 봤어, 방금 눈빛을 봤어?
부산 가면 그 물떡 맛있던데.
아, 물떡 맛있죠.
물떡 먹고 그 해운대 시장 쪽 가면은 떡볶이 집 유명한 데 있잖아요. 빨간 떡볶이랑 몇 군데. 저 진짜, 저 진짜 진심남이거든요.
응?
떡볶이 진심, 진심남이거든요.
아무리 똥촉이지만 어. 브래드님 마음은 뭔지 알겠어.
너무 지속적이야.
너무, 너무 썸머야.
어.
굉장히 신경은 바짝 쓰고 있었어, 저쪽으로.
음.
눈하고 목은 목이, 목이 여기가 있던데 여기 가면은 <laughs> 설거지가 잘 안 될 것 같은데. 근데 브래드님이 약간 표현을 잘 못하시는 스타일인 것 같아.
맞아요.
아까도 보면 말을 걸고 싶은데 거의 한 두 바퀴 돌아서 겨우 한 마디 걸고 다 안 되니까 또 몇 바퀴 돌고 하시더라고요.
어.
다른 행동해라.
아, 소신껏 행동하라. 소신을 가져라.
아, 오, 소신 소신.
<laughs>
어, 과일 드신다고 그러지 않았어요?
저만 계속 먹는 것 같아요. 하루 종일 먹는 것만 나오겠죠?
그냥 되게 좀 차분해 보이시고 사실 외적인 것도 제 이상형이 좀 가까우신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좀 호감이 조금은 느껴지는 것 같아요.
마음에 있다 진짜.
어, 저는 썸머님인 것 같아요.
와, 진짜?
어떡해.
대화를 많이 해보진 않았는데 대화를 좀 해보고 싶은.
지금 뭐 더 알아봐야겠지만 그냥 외형만 봤을 때는
썸머님이요.
그 썸머님이 조금 더 이상형에 가까운이라고 해야 되나?
와.
백 퍼센트다, 백 퍼센트.
썸머님 지금 세 명한테 진짜.
인기 폭발인데?
이 사람을 이제 모르는 상태에서 외모만 봤을 때는 어, 한번 알아가보고 싶다. 딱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